자, 관계대명사 생략하는 부분 3번 볼게요. 우리 관계대명사 일단 한번 정리 좀 한번 해볼까? 자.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하는 역할이 뭐였어요? 형태가 어떻게 됐었어? 일단 문장상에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가 사실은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고 주어 자리에 명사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접속사 연결되는 문장과 주어, 동사, 뭐 목적어 형태가 오는 경우도 있었어. 그치? 그런데 대체적으로 두 번째 연결되는 문장에서는 얘는 뭐가 들어가? 대명사가 들어갔죠. 그쵸? 예를 들어서 여기가 나는 I have a hat. 난 모자가 있는데 그것은 and 그것은 is red야. 이렇게 갈게요. 쉬운 문장으로. 그럼 여기에 있는 it과 여기에 있는 hat은 똑같은 아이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들어갔었어? 얘가 생략이 돼. 이렇게. 그쵸? 그리고 나서 대신에 사물이니까 뭐가 들어간 거야? which가 들어갔어요. 이게 뭐예요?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했어요. 그쵸? 사람이면은 who, 사물이면은 which. 이게 관계 대명사. 그 어떤 거? 주격. 그치? 자, 근데 관계대명사 목적격일 때는 자, 똑같이 해보자. I have a hat. I buy it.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 나는 그것을 산 거지. 그치요? 여기 접속사 and를 갈게요. and로. 자, 그러면 일단 얘랑 얘랑 겹쳐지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얘를 다 지울게요. 그리고 접속사도 지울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누가 들어가야 돼? 여기? 사물이니까 뭐예요? Which is I buy. 그래서 얘까지 지워줄게요. 한 번에. 짠. 이렇게. 그럼 해석 어떻게 들어가? 내가 산 모자는 나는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들으면 되겠네. 그치? 이게 뭐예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래서 뒤에 있는 목적어가 생략이 되었다. 이해됐어요? 여기서는 뭐가 생략이 된 거야? 주어가 생략이 되었다. 관계대명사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쵸? 관계대명사 생략하는 부분이 또 있네. 자, 무슨 말이냐면요. 관계대명사에서 생략을 할 수 있대요. 어떤 거가 목적어로 쓰였을 때만. 여기 뒤에 목적어 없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스웨터가 이 목적어랑 겹쳐졌단 소리. 그래서 누구를 얘를 이렇게 생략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형태가 어떻게 왔어? 여기 지금 명사, 선행하는 명사가 왔어요. 나의 할아버지, 아, 할머니가 만든 스웨터는 이거예요. 그러면 지금 봐봐요. 주어 동사 바로 왔지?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고 했지? 그러니까 이게 생략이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자, 두 번째 마찬가지. 얘도 한번 이렇게 지워볼까? 사람 사물이면 이렇게 지울 수 있다고 했지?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내가 가장 존경하는 누구누구누구누 교수님이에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있고 본동사가 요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주어와 여기 있었던 목적, 가장 누구누구 좋아하는 그 목적어가 빠진 상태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어 부분에 누가 빠질 수 있다? which나 who가 생략 가능할 수 있다. 전치사 목적어일 때 무슨 말이냐? 여기에 사실은 뒤에 in이라는 아이가 있단 소리예요. In, that 뭐 이런 식으로 여기 that이 들어갔겠지. 뒤에 그 이 아파트하고 이 that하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빠진 거야. 근데 in이 덩그러니 혼자 있으니 야, 너 앞으로 와 해서 in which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뺄 수 있어요. 근데 관계대명사 전치사 which가 관계대명사 끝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끝에 있을 때는 앞으로 보낸다거나 전치사 관계대명사일 때 that이나 who는 쓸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 이거 생략할 수 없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차후에 이거 관계부사 배울 거거든. 얘가 장소이니까 관계부사를 바꿀 수 있어. 그건 차후에. 일단 그래서 일단은 that이나 who가 쓸 수 없다. 그거까지. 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인데요. 주격관계 대명사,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여기 지금 뭐가 빠졌냐면 주어가 빠진 상태였지. 그치? 여기에서 be동사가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요. 그러면 지금 바로 뭐가 와? ing 형태가 온다는 소리야. 그쵸? 그럼 뭐뭐 하는 소녀는 하고 해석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현재 분사도 하는 역할이 뭐예요? 형용사예요. 그래서 앞에 누구를 수식해? 명사를 수식해요. 똑같아. ing 형태인 아이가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략된 문장 해석. 자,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면 해석이 까다로울 수 있어. 그래서 선행사를 먼저 잘 찾아야겠지. 그러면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를 찾아서 뭐뭐하는 선행사는 하고 먼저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주어 역할을 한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러니까 네가 만난 소녀는 나의 여동생이야. 뭐뭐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마지막에도 들어가겠죠. 동사를 포함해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석을 해볼게요. B에 자, 3번 볼게요. 일단 그러면 지금 선행사를 찾아야지. 얘 명사가 어디 있어? 여기 명사 있죠. 그쵸? 그리고 여기 바로 주어 동사 형태 왔네. 그러면 얘가 누가 빠진 거야? 그렇죠. 관계대명사 빠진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하나로 통으로 해석을 해야겠네. 그치? Tell me about, 나에게 말해줘. 뭘? 너가 봤던 영화를. 언제? 어제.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해석은 한 번에 너가 어제 본 영화를 나에게 말해줘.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113페이지까지 숙제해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해석은 여기 있는 거 문장 얼마 안 된다. 문장 여기 있는 거 뜻 쓰는 거 숙제. 지금은 여기 있는 거 테스트 해서 검사 받도록 할게요. 검사 맡을게요. 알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